안녕하세요. 물고기사냥꾼 유헌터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넓은 저수지로 장어낚시를 왔는데 오늘은 말지렁이를 통깨기가 아니라 음표깨기라고 약간 음표 비슷하게 깨는 거 있어요. 입질을 빠르게 유도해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파이팅! 자, 짧은데 세팅 완료했습니다. 솔리드 때의 좋은 점이 지금 이렇게 열 대 세팅하는데 딱 십 분 걸렸습니다. 굉장히 빨라가지고 잠깐 잠깐 짬낚시하기에는 최고입니다. 이제 해 떨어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 왼쪽 밑에도 사백 대 열 대 펴놨습니다. 총 스무 대로 말지렁이 스무 마리. 지금 물속에 만 원어치 들어갔어요. 말지렁이 한 마리에 오백 원이니까 스무 마리면 만 원입니다. 스무 대에서 장어 한 마리는 나와야 본전이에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가 됐는데 완전히 깜깜해졌습니다. 이제 조용히 있으면 장어가 올 것 같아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지금 어두워지고 한 시간이 지났는데 제대로 된 입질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참붕어나 미꾸라지였으면 할 말이 없는데 말지렁이를 스무 대 던졌을 때 이렇게 잡어 입질조차 없는 건 또 처음입니다. 이럴 리가 있나. 미끼 한번 갈았으니까 한 시간 한번 집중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하... 오늘 느낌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제대로 된 입질 한 번도 없었어요. 이거는 아무리 넓은 저수지여 이렇게 입질이 없으면 철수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디 갔다 왔어?
아?
어.
자기 낚시 장어 큰 거 잡아오라고.
<laughs>
지렁이 큰 거 잡아왔어.
와, 너 오늘 진짜 예쁘다.
봐봐. 오우씨.
와, 진짜 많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지렁이 잡아주는 와이프 어때요?
대박이다.
얘 진짜 크다.
나 내일 낚시 가도 돼?
가세요.
<laughs> 이야.
이야. 여러분 지렁이는 이렇게 두껍고 크고 좋아야 튼실합니다. 참, 여기, 여기.
아, 오, 진짜 크다.
그지?
아, 그리고 이 지렁이 보관하는 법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지렁이가 이렇게 많으면 죽어요.
응, 그지?
그래서 다른 박스에, 이런 박스에 흙을 담아가지고 지렁이를 분배를 해줘야 됩니다.
어, 여기도 있네?
어, 여기 왜 이렇게 많어?
여기 얘네 근데 작아서 밥을 줄게요.
밥 주자.
여러분, 장어낚시 하시는 분들은 저 같은 와이프를 찾으세요.
아, 그리고 <laughs> 그것도 물어보셨어. 장어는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하면 <laughs> 저희 집에 이렇게 수족관이 있습니다. 장어만 따로 키우는 수족관이 있어서 이렇게, 어이구,
아니, 어느 누가 이런 장어 때문에 이런 수족관을 사서 그걸 하냐고.
이렇게 키우고 작은 지렁이들은 이렇게 장어 밥으로 주고 있어요. 장어 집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쭉 있어요. 어, 뭐야, 얘 죽었다.
죽었어?
얘 죽은 것 같은데?
자는 거야.
죽었네.
죽었네. 왜 죽었대? 큰데?
어제, 어제, 어제 잡은 건가 본데?
큰데?
어, 이거 배 따야겠다. 안녕하세요. 물고기사냥꾼 유헌터입니다. 오늘은 아주 넓은 호로 장어 낚시를 왔습니다. 원래 오늘은 낚시를 가면 안 되는데 우리 강헌터가 어제 또 지렁이 큰 거 잡았다고 낚시를 보내줘서 일찍 장어 낚시를 왔습니다. 그래서 열여섯 대 대를 편성해놨어요. 전부 말지렁이를 꼈고 알씨보트로 아주 멀리 보냈습니다. 이 짧은데 이번에 출시된 물고기사냥꾼 백팔십 통 solid 대, 이걸로는 한 백 미터? 팔십 미터에서 한 백 미터 나갔고, 요 장대들은 백오십 이상 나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디에서 입질이 더 오는지 한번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계속 비가 와가지고 오늘 그쳤거든요. 그래가지고 기대가 조금 됩니다. 여기 왼쪽에 두 대 비었는데 비가 오면은 장어들이 이 바깥으로 붙는다고 하는데 요 두 대는 요 코앞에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파이팅! Solid 대를 어, 어떻게 피고 접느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저는 이렇게 그냥 이절을 한 번에 꽂고 다닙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구멍뽕돌이 있고 이렇게 돌에 하나 달고 요 바늘, 요 바늘을 여기가 스펀지거든요. 여기에 그냥 걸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낚시할 때는 거치대에 거치하고 요 바늘만 쏙 빼서 지렁이 끼고 투척하면 끝납니다. 그래가지고 십 분이면 충분히 열 대를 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딱 여섯 시입니다. 이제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천천히 어둑어둑해질 것 같아요. 그때부터 시작이니까 조금 쉬면서 앉아 있겠습니다.
자, 이제 어두워지고 장어낚시 시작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열 시까지 한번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열 시까지 조금 나오면 늦게까지 한번 볼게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다 돼가는데 잡어 입질도 단 한 번도 없었고 장어 입질은 뭐 당연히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가 좀 파악 좀 하기 위해서 가운데 두 대를 지렁이 살아있는 거 끼고 다시 두 대를 보냈습니다. 확실히 살아있는 거를 잘 먹기 때문에 죽어서 안 먹나 해서 두 대만 살아있는 거로 다시 보내봤습니다. 뭐 지켜보면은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안 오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일단은 한 시간 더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두 시간 만에 오른쪽 장대 오 번에서 살짝 톡 치는 입질이 왔습니다. 저게 장어라면은 분명히 이 차 본신이 올 거예요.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넓은 호에 나와서 총 열여덟 대로 장어 낚시를 했는데 큰 거 한 마리 잡아보겠다고 계속 저수지, 호 이런 데 찾아다니고 있는데 큰 거 장어 잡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뭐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내일 또 장어낚시 가서 큰 장어 잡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열 시 반이 다 돼가는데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퇴근합니다.